안녕하십니까, 한림유치원 친구들. 선생님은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에게 인성을 알려주기 위해 왔어요. 선생님은 인성선녀 피엔씨 선생님입니다. 우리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 건데요. 여기가 어디인지 아나요? 바로바로 한림유치원 현관이에요. 제일 먼저 한림유치원에 들어오면 현관을 만난답니다. 현관에서는 어떤 예절을 지켜야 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원감 선생님!
한림 안녕! 우리 인사 나눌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림 오늘 좋은 하루 보내렴.
네.
네.
한림유치원 현관에서 선생님을 만났을 때는 이렇게 선생님과 한림이처럼 서로 마주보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선생님 하고 부른 후에 이렇게 손을 공수해서 고개를 숙이고 일어나면서 눈 맞추면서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네.
한림유치원 친구들, 현관에 들어와서는 한림이처럼 신발을 벗을 때는 앉아서 벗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서서 벗다가 친구와 부딪힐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앉아서 벗고 신발을 들고 나서는 뒤집어서 흙이 떨어지지 않게 받친 후에 신발장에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한림유치원 친구들, 현관에 사람이 많으면 조금 서서 기다리면 돼요. 기다렸다가 한 명 한 명 천천히 모두 안전하게 신발을 벗고 들어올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한림유치원 친구들, 신발을 넣고 나서는 이렇게 손소독기에 와서 손을 소독하면 돼요. 손을 넣고 조금 기다리면 소독액이 나온답니다. 혹시 내 손에 다른 물건이 있다면 옆에 선반에 잠시 올려두었다가 손을 소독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한림유치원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함께 한림유치원 현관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았어요. 현관에 들어와서 선생님과 함께 예절 바르게 인사하고 안전하게 신발을 벗고 정리하고 손소독까지 하면 현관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건 모두 알아본 거예요. 한림유치원 친구들이 유치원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꼭 멋지게 행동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